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카일리 제너의 중고명품 사보기. 카다시안가는 많은 종류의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그들이 만들어내는
화장품들이나 향수, 특히 shapewear, 특히 수영복.
늘 관심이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관심 없는 척 그래도 뭐가 새로 나오는지는 다 알고 보는 느낌? 그중 스킴스는 후기도 좋고 저도 한번 사볼까 했었지만 엉덩이 뽕을 안 만들어내시더라고요. 하여튼 그중 가장 체험해보고 싶었던 것, 약 1년 전에 새로 나온 카다시안 클로짓. 쉽게 말하면 그들의 옷, 신발, 액세서리 등 처분하고 싶었던 것을 파는 사이트인데요. 처음에
카다시안가의 중고 명품이다.
워딩만 들었을 때에는 몇 가지 의문이 들었었는데요. 팬 서비스 차원인가?
팬 서비스 차원인.
아님 중고 resell 시장이 커진 것을 반영한 자신들의 고가의 한정판 레어템들을 쉽게 팔기 위한 플랫폼일까? 그럼 다 안 쓴 제품들인가?
그럼 다 안 쓴 제품들인
아니, 안 쓴 제품들을 팔면 팬서비스 차원은 아닌데.
그럼 선물 준 브랜드들의 눈치는 보지 않는 것일까? 혼자 상상의 나래에 빠졌었는데요. 1년 전에 나온 것이다 보니 여러 해외 유튜버 분들께서 많은 후기들을 남겨주셨었는데 너무나도 흥미 돋아버렸습니다. 그럼 우선 무엇을 살 건지 웹사이트에 가보면 어제까지만 해도 이런 느낌의 웹사이트가 아니었는데 방금 바뀌었나봐요. 그럼 신상도 들어왔나? 오, Verified Authentic, 정품이라는 단어가 눈에 띄는데요. 하긴 그냥 정가품 판정 없이 그냥 프리 패스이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는 이렇게 가족 멤버별로 나누어져 있는데, 아니 NFT랑 에르메스는 오늘 처음 보는데요. 에르메스를 따로 뺐다. 요거는 이 사이트 자체가 resell용이다 라는 느낌이 확 오긴 하네요. 해외 유튜버 분들의 후기를 잠깐 찍먹 해봤을 때 엄마이신 크리스 제너님의 픽이 좀 재미있더라고요. No return, exchange, refund or cancel? 하하.
에르메스 레어템 limited edition style from 2008년도 컨디션 스웨이드 minor scratching.
이거는 한두 번은 쓰셨다는 얘기 아닌가? 아닌가? 에르메스 요게 제가 알기론 켈리 포쉐트인가?
이 디자인의 실버 하드웨어에 요 색깔의 스웨이드가
어느 정도 가격대가 resell 시장에서 형성이 되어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서 요 가격이 어떻다라고는 지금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근데 보면 진짜 이런 비키니, 이런 옷들을 보면 정말 크리스 제너님이 입으셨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네요. 그 리얼리티 보고 있는 느낌이랄까?
그 리얼리티 보고 있는 느낌이야.
그 다음은 킴 카다시안으로 갑니다. 사실 한 일주일 반 전에 제가 이 사이트를 한 한 달 정도 잠복하고 있었답니다. 하여튼 킴 카다시안님이 샤넬 슬리퍼를 올리셨길래 헉 이거야, 썸네일에 킴 카다시안의 중고 샤넬 슬리퍼 해야겠다 하면서 증거로 스크린 영상 찍으려고
로그인하고 프로그램 키고 다시 들어가 보니
바로 품절. 다들 새로 고침하시면서 은근히 노리고 계신 건가?
은근히 노리고 계신 건
저는 솔직히 이거 유튜버 분들만 사실 줄 알았어요. 했었는데 인스타 스토리에 New Items 라면서 올려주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발 사이즈가 다르네요. 당연한 건가?
당연한 거.
옷 사이즈도 다른 것 같고, 그래서 저의 의문이었던
그냥 아무거나 집어서 아무 카테고리에 넣은 거 아니냐?
는 풀리는 느낌입니다.
요 드레스를 보면 몸에 맞게 좀 줄인 느낌이 들어서 한 번쯤은 입으셨을 것 같은 아이템도 있긴 하네요. 그럼 팬서비스 차원인 건가? 근데 팬서비스 차원이라고 하기엔 또 가격이, 제가 이건 알거든요. 이 인스타 핫템이었던 아미나 무아디를 보면 이거는 지금 excellent condition이라고 적혀있긴 하지만 그냥 가서 사는 거랑 가격이 비슷해요. 네, 뭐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가격이 빠지진 않았다? 요거 완전 새 거라 그런가? 이게 어떻게 보면 rare고 어떻게 보면 rare가 아닌 아이템인데
솔직히 지금 당장 다른 사이트 가서 요걸 사겠다 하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그런 아이템, pre-order 하면 살 수 있는 아이템.
그런 아이템이라서요.
사이즈 375, US 6.5.
살짝 안 될 것 같은데. 클로이. 어머, 뭐 요런 거는 막 카다시안 자매들이 화보 찍으실 때 입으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어제보다 새로운 아이템들이 눈에 많이 띄어서. 코트니. 어머, 이런 거는 올려도 되는 건가? 상관없나? 그들의 사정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요런 거는 몇 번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입은 거. 어허, 그렇군. 아, 켄달이 평소 스타일도 그러셔서 그런가? 뭔가 굉장히 dressy하지 않고 daily wear가 많이 올라오는 편이더라고요. 근데 그 수량 자체? 종류가 많이 한꺼번에 올라오진 않는 느낌? 바쁘신가 봐요. 네네. 그들의 사정을 제가 그러니까 요렇게 약간 캐주얼한 느낌의 옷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보세요. 별로 없죠. 그 다음은 대망의 카일리. 오늘은 꼭 정해야 돼요, 진짜. 바로 에르메스 버킨 65,000달러. 이게 또 얘기하지만
하여튼 바닐라 베이지 매트 악어 에르메스 버킨 3시대 팔라디움 하드웨어가
resell 시장에서 얼마에 팔리고 있는지 몰라서 제가 이 65,000달러라는 말이 어떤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 minor wear 들었던 것 같긴 하세요.
Missing lock and key.
이거 약간 그 물든 거 아닌가 이거는? 사진이 그런 건가? 좋은 가격인지 deal인지 뭔지 모르겠고요. 요런 거는 입으셨던 것 같은데 딱 수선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근데 3,500불. 세상에. 아, 근데 사는 김에 저는 입으셨던 거를, 그러니까 카일리 제너님의 손길이 닿여있는, 너무 변태 같은가? 그런 걸 사고 싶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볼게요. 보테가 백이 있네. 지금 미국에서 얼마지? 2,750불. 근데 그닥 많이 빼주진 않았네요.
2,495불.
뭐 excellent condition이다? 보증 카드도 준다. 뭐 네네. 세일이 안 들어가는 제품 맞나 이게? 세일이 안 들어가는 제품이라면 네, 뭐 괜찮은 가격일 수도? 제가 계속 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요 보네타 베네타 rare 사이즈는 39, 1,095달러에 올라와 있잖아요. excellent condition에 rare에 sold out 컬러라? 그래서 가격 정책이 이런 건가 했었는데 제가 모다 오페란디 여기서 딱 한 사이즈 남긴 했었지만 1,100달러에 팔고 있는 것을 보아버렸답니다. 여기도 한 사이즈만 남았다는 거 보니까 rare 컬러인 것 같긴 하지만 5달러만 빼준다? 받을 만큼 받겠다, 요런 느낌이 확 드는데, 근데 뭐 또 브랜드에서 선물을 받았는데 이거를 5달러에 판다 이러면 또 좀 말이 나올 것 같긴 하고요. 그래서 오늘 사야 될 거를 중점적으로 봐야 합니다. 그래도 옷을 사봐야 되지 않겠어요? 아크네 스튜디오 요거는 제가 사가지고 좀 겨울에 입을 것 같긴 한데 excellent condition? 한 번도 안 입으셨다는 소리 같은데, 근데 이렇게 봤을 때 뭔가 그분이 입으셨을 것 같은 vibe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약간 그분들은 그 왜 인스타 hot girl 원피스 입거나 완전 bodysuit? 요런 거 입으실 줄 알았는데 요거 어떤가요? Good condition? 입으셨다는 소리? 요게 약간 카다시안가의 그런 느낌 아닌가요? 약간 warm tone에? 근데 이거 사면 어디다 입지? 다른 거 좋은 거 없나? 어머, 요거 백 귀엽다. 아, 요거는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입으신 거를 아닌가?
Excellent condition no no. Excellent condition no no. Pristine 더 no no.
샤넬 빈티지 벨트가 5,000달러라고? Body chain도 이렇게 비싼 거였어? 아, 골드에 다이아몬드가 박혀있구나. 세상에. 하나도 안 입으신 게 많은 것 같은데? 그럼 킴 카다시안님 걸 볼까요? 이것도 이쁘다. 맞으면 사는 건데 세일까지 하고 있음. 아, 요런 게 입으셨을 것 같은데? 발렌시아가? 아, pristine condition? 아닌가? 입으셨던 걸 두고 또 받으신 거를 파시는 건가? 모르겠네요. 요런 거 요새 입고 다니시던데? 이거를 사면은 프라다에 요 딱 요 색의 신발이 나오나요? 신발을 어떻게 하지? 아, 그래서 발렌시아가 분이 요런 거에 딱 신발까지 달려있는, 그러니까 힐이 달려있는 바지를 파시던데 그래서 그러셨구나.
까똥.
뭐 요 룩을 입고 싶다면 그 신발까지 달려있는 걸 사는 게 머리가 안 아프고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이 동네도 뭐가 없는데? 제가 또 근데 눈팅을 하다가 저번에
에르메스 버킨 25에 camel 컬러에 은장이었나 금장이었나.
하여튼 굉장히 핫한 조합에 버킨이 올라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누가 사? 팔렸나봐요. 그건 내려갔고요. 다시 카일리로 돌아가서 아, 뭐 사냐. 얘 되게 unique하네요. 세라믹에.
이것도 excellent, excellent. 여기 good condition이 있긴 한데 이거는 카일리 제너 아닌 것 같은데. Excellent, pristine, excellent, pristine. 스트랩을 바꿨다. 이거는 입으셨던 것 같긴 한데 가격이 안 되겠네요. 가격이. 네, excellent, pristine. 얘가 minor signs of wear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근데 아 좀 excellent. 아니, 얘는 너무 비싸잖아. Excellent. 이거 그 테디 코트 아닌가? 이거는 꽤 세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이즈가 medium이라는 게.
제가 알기로는 이거 99% small 사실 거거든요. 여튼 뭐라도 사고 돌아올게요. 두둥. 원래 사려고 했던 것들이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솔직히 그닥 인상적인 제품이 안 나와서 고민하던 중 그냥 인스타 투표 1위 한 걸로 사왔고요. 저는 근데 사실 인스타 투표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레진 가방을 선택하실 줄 알았답니다. 저는 카일리의 인스타 feed에 있는 그 옷들 printing이 이국적으로 되어 있다든지 몸에 쫙 달라붙는 원피스라든지 뭐 샤넬이라든지 여튼 그런 것들이 나왔으면 했었는데 몇 주 더 존버해봤지만 나오진 않았다. 새로운 물품 업데이트는 일주일에 한 번 미국 서부시간 오전 9시 N주 존버해보니 조금 가격이 상대적으로 싼 제품들 귀걸이나 선글라스는 정말 올라오자마자 바로 나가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TMI지만 웃겼던 점, 제가 앞에서 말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해외 유튜버들 사이에서 핫한 주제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그런가 N주간 눈팅할 때 그 제품들이 리뷰로 나오는 모습과 특히 엄청난 대형 유튜버분이 구독자분들 선물로 우다다다 사가셔서 제가 사이트 구경할 때 특히 물건이 더 없다라고 느낀 것 같더라고요. 혼자 재미있었다. 가격은 450달러 플러스 배송비 14.95 플러스 해외 운송비 플러스 관세까지 해서 이만큼 나왔고요. 미국 내 배송만 해도 주말 제외 6일 정도 플러스 비행기 타고 오는 시간 플러스 국내 배송까지 해서 네네 오래 걸렸습니다. 먼 미래를 보고 사야 하는 사이트이고요. 근데 아마 리뷰를 위한 유튜버분들만 사실 듯. 미국도 그런 분위기인 건가?
그런 분위기인 건.
인스타 투표 1위를 차지한 메트리얼 트빌리시의 가죽 자켓. 요새 그분들이 가죽 자켓이나 가죽 top, 가죽 바지 등 그런 소재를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패션 유튜브에서 배웠는데 이번 시즌 핫한 소재라고 주워듣긴 했었습니다. 제가 바보같이 캡처를 안 해서 사진으로는 못 띄워드리겠지만 팔린 건 사이트에서 내려감. 여튼 진짜 가죽이 아닌 레자라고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긴 가격을 보면 그렇긴 해.
하긴 가격을 보면 그렇긴
언박싱. 요게 미국 송장이 아직 있는 걸 보니 요 박스에 그대로 한국 송장만 붙여서 온 것 같고요. 제가 따로 안심 포장 옵션은 선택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아마 요게 그냥 오리지널 박스 같다. 박스가 특이한데? 오, 박스에서 먼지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잠시만요. <coughs> 그럼 요렇게 여기 세관에서 뜯어보신 흔적 남아있고요. 카다시안 클로짓이라는 티슈 페이퍼에 K 스티커 붙여서 왔고, 냄새는 저 팬 아니라니까요. 뭔가 뿌렸던 흔적이 있습니다. 종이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뭔가 굉장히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요. 이 위에 그 빅토리아 시크릿 그분들처럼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신 걸까? 하면 두둥! 저도 이 브랜드가 조금 생소해서 찾아보니 조지아 브랜드인 것 같고 보통은 material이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메인 아이템들은 가죽 자켓, bodysuit, 자꾸 어디가 뚫려있어, 옷 등 인스타 hot girl 재질이다.
자꾸 어디가 뚫려 있어.
근데 그 티슈 페이퍼의 달콤한 냄새가 여기서 나는 걸 보니 뭔가 뿌리셨는데요? 근데 냄새가 정말 그 미국 공항의 <laughs> 냄새가 나요. 너무 웃긴데? 아닌가? 카일리의 향수 냄새일까?
카일리의 향수 냄새.
왜냐면 지금 제가 조금 변태 같긴 하지만 요 목 뒤에서 굉장히 많이 납니다. 샴푸 냄새 이런 거일까? 왜냐면 제가 또 카일리의 손길이 닿은 제품을 사고 싶어 했잖아요. 그래서 카다시안 클로짓 인스타에서 요거를 입은 셀카 스토리 하여튼 확인을 하고 산 거였거든요. 목 뒤에서 굉장히 그 미국 공항의 냄새가 나고요. 일로 가면 팬 아니라니까요.
팬 아니라니까.
냄새가 조금 희미하긴 해요. 하여튼 제가 바보같이 사이트 캡처를 안 해가지고 excellent condition이었나? Minor signs of wear였나? 하여튼 입긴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여기에 보이시나? 실이 벗겨진 건지 파운데이션 자국인지 하여튼 뭔가 묻어있고요. 주머니엔 뭐가 들었나? 어머, 이건 뭐지? 변태 아니라니까요.
변태 아니라니까.
여기에 뭔가 있습니다. 박스에서 온 걸까요? 주머니를 뒤적거렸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요 택이 조금 해졌다? 어? 근데 요 뒤에 택에 중간에 구멍이 뚫려있는 걸 보면 드라이클리닝을 한번 갔다 온 걸까요? 카일리의 향기가 아니라 드라이클리너의 향기였을까요? 그거 두 개 빼고 요 안감의 소재 때문인지 먼지가 조금 붙어있다 정도 빼고는 뭐 입었다 할 만한 사인은 딱히 없는 것 같고, 근데 이렇게 밑에 보면 조금 해져 있긴 해요. 다른 분들은 막 누구 건지 모르는 머리카락도 나오시던데 난 안 나왔어. 이 정도면 그냥 팬 아니냐?
이 정도면 팬 아니냐.
그래서 입어보면 입으면 이제 요런 느낌? 택에 보니 스몰 사이즈라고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오버사이즈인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입었더니 그 카일리의 향기인지 드라이 클리닝의 향기인지 하여튼 하여튼.
그냥 이 레자 냄새일까? 계속 올라와서 조금 머리가 아프긴 하네요. 그리고 뭐 제품의 질은 뭐 그냥 가죽 자켓이다? 제가 솔직히 가죽 자켓에 대한 경험 같은 게 거의 없다고 해야 할까요? 뭔가 이렇게 딱 집어서 가죽이랑 레자랑 뭐가 다르다.
레자치고 굉장히 가볍다.
굉장히 무겁다.
은 조금 곤란한 상태입니다. 근데 뭐 그냥 가죽 자켓이네요. 네네. 그럼 이제 굳이 거기까지 가서 사야 하는 이유는?
과연 할인 때문일까?
할인율은 어찌 되느냐? 제가 완전 똑같은 제품은 못 찾았지만 제가 산 건 단추가 4개, 요 위에 있는 거를 빼면 3개, 크롭 느낌의 자켓이고 이거는 버튼이 4개, no crop 느낌의 자켓인데요. 이걸 505파운드, 580달러에 판 흔적이 있었다? 근데 제가 산 제품이 조금 더 짧긴 하니 왠지 정가 아니면 정가에서 아주 조금만 뺀 그런 느낌이랄까요? 네네, 웹사이트 눈팅과 같이 가격적인 메리트는 없는 느낌. 제가 입었으니 더 비싸게 팝니다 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리뷰할 유튜버분들, 가끔 올라오는 에르메스 인기 조합을 사실 분들, 패션 세상에 관심이 많은 분들, 왜냐?
제가 입었으니 더 비싸게
까꿍.
가끔 한정판이 올라옴. 근데 전 가치가 얼마인지 판단이 안 서서 잘 모름. 귀걸이나 선글라스 같이 상대적으로 싼데
팬심에 하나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전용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물론 보인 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주 고객층은 미국 유튜버인들.
까꿍.
근데 사실 저는 여러분들이 레진 가방을 고를 줄 알았었거든요. 네네. 근데 가죽 자켓이 투표에서 1위를 해가지고 조금 놀랐다. 그리고 냄새 때문에 지금 죽겠는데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